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남이섬에 와봤어요. 이 남이섬은요, 천구백사십사 년 어, 청평댐을 만들 때 북한강 강물이 차서 생긴 내륙의 섬이라고 하네요. 남이, 남이섬의 유래를 살펴보면요, 우리가 앞산을 남산이라고 하듯이 앞섬이라는 뜻의 남섬으로도 불렸던 어, 남이섬 지명의 유래가 있어요. 남이섬 북쪽 언덕에 어, 돌무더기에 남이 장군이 묻혀 있다는 오랜 민간 전승에 기인하여 자연스럽게 정착된 것이라고 합니다. 남이섬 초성 조기, 초기 어, 민병도 선생은 남이 장군의 넋을 위로하고 장군의 기상을 기리기 위해서 돌무더기 주위에 봉분을 쌓고 추모비를 세웠는데, 노산 이은상 선생이 추모글을 짓고 일명 김충원 선생이 글씨를 썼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알았거든요. 남이 장군의 행정상의 진짜 묘는 경기도 화성시 비봉면 남전리에 위치하고 있답니다. 남이섬이 춘천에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어, 와서 보니까 경기도 화성시 비봉면이라고 해서 전 깜짝 놀랐어요. 저는 지금 이 남이 나라의 아름다움을 표현해 보기 위해서 이른 새벽에 물안개가 자욱히 깔려있는 섬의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며 어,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저 뒤에는 이제 겹겹의 산들이 겹쳐지기도 하고요. 그 겹쳐지는 골 사이로 물이 흘러서 남이섬을 어, 둘러서 물이 이렇게 빠져나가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중간에 보라색으로 이렇게 탁 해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남이섬을 표현한 거니까요. 여러분들도 그리하시면서 이 그림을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어, 남이섬 하면요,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최인호의 겨울 나그네 촬영지이기도 하고요. 강변가요제 개최지로 알려져서 어, 행락객들의 어, 유원지로 인식되었던 그런 섬이지요. 이천일 년 십이월 케이비에스 드라마 겨울연가의 성공으로 대만, 일본, 중국, 동남아를 비롯한 아시안, 아시아권 관광객들이 급증하면서 이곳이 이제 문화 관광지로 탈바꿈 하게 된 것이에요. 최근에는 북미, 유럽, 중동에서도 관광객뿐 아니라 국내 거주 외국인들이 가장 찾고 싶어하는 청정 환경의 국제적 관광 휴양의 성지로 각광받고 있답니다. 육지와 가장 가까운 곳의 직전거리가, 직선거리가 약 이백 미터 정도로, 어, 아주 가까운데 교량을 놓는 게 기술적으로 어렵지는 않다고 해요. 하지만 국가 하천에 속해 있는 섬이며 또한 섬 전체가 사유지이고 일반 거주민은 단 한 명도 없어서 교량을 놓으려는 계획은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또한 관광지 특성상 다리를 통해 걸어가는 것보다 선박 타고 들어가는 것이 나름 분위기도 좋고 내륙지방에서 일반인들이 선박을 타는 경험을 할 수 있는, 어, 일이 그리 흔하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자체로 하나의 즐길거리를 제공하는 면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남이섬을 찾는 관광객들이 한국 내 또는 다른, 어, 상상의 나라로 이제 여행을 떠나는 그런 기분이 들도록 하기 위해서 국가 개념을 표방하는 특수 관광지라는 의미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여러분, 남이섬에 가보, 가셔서 남이 나라 독립선언문 보신 일 있으세요? 어, 독립선언문은 어, 다시 태어난 남이 나라의 그 헌법 중 그 헌법이 열여섯 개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헌법이 있는데 뭐 무법천지법도 있고 국민법, 국기법, 뭐 애국가, 문자, 화폐, 관광청, 중앙은행, 기상대, 중앙출입국 등등 어, 많은 것이 있는데 그 중에서 애국가, 남이 나라의 애국가를 한번 이제 소개를 해보면요. 남이 나라의 애국가의 이름은 하늘의 섬이다. 하늘에나 있을 법한 상상의 나라이자 동화에서나 어, 봤음직한 동화나라다라는 그런 내용의 어, 노래라고 하네요. 그리고 문자를 보면요. 상형 문자의 그런 일종으로 동화 문자다라고 부르기도 한답니다. 어, 또 여기는 중앙은행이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중앙은행은 실제로 화폐를 환전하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화폐를 환전하고 싶은 그러신 분들은 어, 이곳 중앙은행을 이용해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재밌는 거는 출입국 사무소가 있잖아요.
어, 남이 나라라는 어떤 다른 이제, 어, 나라로 우리가 배를 타고 가니까 출입국 사무소를 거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아마 헌법, 이런 여러 종류의 헌법이 열여섯 개나 존재하는 그런, 어, 아름다운 나라, 예쁜 나라, 작은 나라랍니다. 어, 이렇게 이제 모여서 행복한 상상이 꿈틀대는 북한강 대자연 위에 이 세상에 하나뿐인 대한민국 속의 꼬마 나라, 그리고 새소리, 물소리, 바람소리가 인간의 숨소리와 하나 되어서 콧노래가 저절로 흘러나오는 노래의 섬, 이 남이섬에 상상과 창조의 자유를 마음껏 구가할 수 있는 꿈의 세상, 그것이 아마 남이 나라 공화국을 만든, 어, 이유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봐요. 남이섬에서는 모두 남이 나라 국민이라고 합니다. 제가 잠깐 남이섬에 들리, 들렸잖아요. 배를 타고 가니까, 어, 그 순간에 저는 남이 나라, 어, 그런 국민이 되었던 것이지요. 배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타고 한 바퀴 이렇게 돌까 하다가 날씨가 덥고 해서 이제, 어, 스토리 투어 버스가 있었어요. 그 버스를 탔거든요. 걸어서 갈 때는 중앙길을 걷게 되는데 스토리, 어, 투어 버스는요, 섬 외곽 산책로를 돌면서 섬 전체 설명을 이렇게 해주더라고요. 중앙길도 좋지만 상, 산책로도 운치가 있어 참 좋더라고요. 어, 남이섬의 트레이드 마크인 메타스퀘어의 길이 있는데요. 우리나라 메타스퀘어의 길을, 길의 원조로 알려지기도 한 곳이에요. 어, 이번에 다시 또 봐도 진짜, 어, 멋지다. 참, 어, 저기를 걸은, 걷는 여인은 행복해 보이겠다, 행복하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해주는 그런 예쁜 길이었어요. 어, 저는 이제 이 남이 나라의 그림을 그리고 있으면서 남이 나라의 이제 국기도 만들어서 달아볼 거예요. 남이 나라의 국기, 남이 공화국의 국기라고 하지요. 그 남이 공화국의 국기는요, 그 뜻은, 어, 달에서 별까지 끝없는 우주를 향해서 꿈과 희망을 펼치며 세계로 나아가자라는 그런 뜻이라고 해요. 그래서 초생달하고 반짝이는 별이 한꺼번에 묶여져 있는, 어, 그런 남이 나라의, 어, 국기라고 하네요. 이제, 어, 이 남이 나라의 평온함을 알리기 위해서 하늘에 하-, 하얀색 비둘기, 음, 비둘기가 날아가는 모습도 좀 그려보고요. <clears throat> 아, 이 남이 나라에서는요, 어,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하네요. 어, 저도 남이 나라에 이렇게 넘어온 이 공화국에 온 이상 오늘은 행복한 마음을 아주 마음껏 누리고 이 행복한 마음을 오래오래 간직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이제 남이 나라의 공화국 국기도 이제 다 그려졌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설립자의 유언에 따라서 기존 시설 위에는 더 증축하지 않아서 환경이 변한 것이 없어서 좋은 곳이기도 하고요. 어, 제가 갔을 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한가할 줄 알았는데요. 바람 부는 외부에서 지낼 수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관광이, 관광객들이 꽤나 많이 어, 붐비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가끔 바람 쐬고 싶으면 남이공화국에 놀러 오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